짱구들 안녕? 자, 이제 서술형 문제 하도록 할게. 자, 십일 번. 자, 극한값을 구하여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세제곱, 이제 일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n의 제곱을 구하시오. 자, 합은 무조건 저거는 외우고 있어야지. 굳이. 이래서 n, k 제곱, 얘는 뭐니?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 엔 플러스 일 공식 외우고 있어야지. 그럼 우리는 최고차항만 비교해보면 돼. 얘는 육분의 이, 삼분의 일이고 얘는 일이잖아. 삼 차, 삼 차, 육분의 이, 삼분의 일. 그러니까 삼분의 일이지. 알겠지? 음. 최고차항의 계수 비교. 음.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자, 뭐라고 돼 있냐면 이거 잘 봐. 분명히 이렇게 적혀 있다, 얘들아. 그냥 두 수열하고 달라. 수렴하는 두 수열 에이엔, 비엔. 이게 적혀 있고 안 적혀 있고 차이가 엄청 커, 얘들아. 알겠니? 그래놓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에이엔 마이너스 비엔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 비엔은 삼이래. 그리고 단 에이엔이 영보다 크대. 자, 그래놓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비엔을 구하시오. 근데 분명히 뭐라고 적혀 있어, 얘들아? 수렴한다고 적혀 있지? 그러면 얘를 알파라 놓고 얘를 베타라 놓고, 그럼 얘도 당연히 수렴하고 수렴하잖아. 얘가 수렴하니까 더하거나 빼거나 해도 곱하거나 해도 수렴하지. 음흠. 그러면 극한의 성질에 의해서 바로 계산하면 돼. 에이엔 대신에 알파 넣고 이 알파, 비엔 대신에 베타 넣으면 돼. 이게 극한의 성질이잖아. 바로 계산하고자 하는 거. 자, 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요도 바로 넣고 알파 베타는 삼이래. 그러면 베타는 이 알파 플러스 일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알파 곱하기 이 알파 플러스 알파 베타인데 베타 대신에 넣으면 는 삼이래잖아. 그럼 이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삼은 영이지. 일, 이, 일, 삼 플러스 마이너스 됐지? 자, 그걸 되면 알파는 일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데, 자, 에이엔이 양수기 때문에 알파가 음수가 될 수는 없지. 그래서 알파는 일이고, 알파가 일이면 베타는 삼이지 뭐. 그래서 알파는 일, 베타는 삼 이렇게 된 거지. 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limit n이 무한대로 가면 에이엔의 제곱 마이너스 비엔의 제곱. 자, 얘네가 수렴하니까 제곱한 거는 곱한 거잖아. 곱하고 얘도 곱한 거 수렴하고 또 빼도 수렴하니까 바로 그냥 에이엔 제곱 일 마이너스 삼의 제곱 구는 마이너스 팔이 되겠다. 알겠지? 어, 수렴하는 두, 수렴하는 두 수열의 극한의 기본 성질 문제다. 자, n이 자연수일 때, 자, 십삼 번. 이거는 사실 함수의 극한 쪽이지, 수투에, 그지? 음. 근데 관련이 있으니까 나오는 거야, 항상. 이렇게 돼 있지. 자, 그래 놓고 에프 이, 에프 이분의 일, 에프 마이너스 일이야. 자, 우리가 항상 x로 분류해야 되지. x가 일보다 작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지? 엑스엔은 당연히 영에 수렴하고, x가 일보다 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엑스엔이 발산하니까 항상 뭘 이용한 거야? 이걸 이용한 거지. 이걸 이용했던 거고. 됐니? 그 다음에 이제 x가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는 대입하는 거고. 그지? 자, 그럼 봐. 이지. 어디에 해당돼? 여기에 해당된단 말이야. 무한대로. 아, 그럼 엑스엔을 나눠줘야지. 그러면 엑스엔을 나눠주는 거지. X. 자, 여기선 엑스이엔을 나눠줘야지. 엑스이엔. 그지? 엑스이엔.
일보다 크면 x의 이엔도, 그지? 발산이지? 얘는 일이고 얘는 영이지. 그러니까 뭐 일이니까 무시해도 되고, 얘는 x가 남네? 그지? x가 남고 얘는 다 영이 되고, 차수 때문에. 그러니까 x가 일보다 클 때는 에프엑스가 x라고. 그럼 에프이는 이라고. 알겠지? 어, 에프엑스는 x니까 에프이는 이야. 그럼 얘는 뭐야? 어? 여기에 해당되네? 그러면 엑스엔이 영이야. 즉 엑스이엔이 영인 거지. 엑스이엔이 영인 거지. 알겠니? 그래서 얘도 영으로 수렴하고 얘도 영으로 수렴하니까 뭐야? 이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지? 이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여기에 이분의 일 들어가면 되지. 이분의, 요 이분의 일 넣으니까 이분의 일. 그러면 사분의 일이 되는 거고, f 마이너스 일은 그대로 넣으면 되지. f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넣으니까 일이니까 삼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삼분의 일. 그러면 뭐 일, 이, 육분의 일이 되겠다. 알겠지? 우리 함수의 극한에서 했던 내용이야. 엑스엔이 무한대로 가면 엑스이엔, 엑스이엔 플러스 일도 무한대로 가는 거지. 자, 그 다음 십사 번. 등비급수 일 플러스 코사인 x, 코사인 제곱 x 뭐 이렇게 돼 있잖아. 그치? 그 다음에 합이, 합이 이 플러스 루트 이일 때 x는, 자, 단 x가 영하고 파이 사이래. 그러면 코사인은, 그지? 영하고 파이 사이면 딱 여기서 끊기지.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일이고, 그지? 됐니? 그래서 코사인 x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니까 당연히 수렴하니까 수렴 극한값이 나오는 거지. 수렴하니까. 얘가 공비잖아. 공비가 코사인 x잖아. 그지? 그러면 이게 합은 어떻게 구해? 일 마이너스 공비. 그지? 일 마이너스 공비 분의 첫째 항 일이잖아. 일 마이너스 r분의 a 첫째 항.
얘가 이 플러스 루트 이래. 그럼 뒤집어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는 얘 뒤집으면 얘 분의 일이잖아. 그러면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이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사 마이너스 이, 이분의 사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루트 이인데 얘는 또 뭐야? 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잖아. 그지? 그럼 얘가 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니까 자, 얘가 없어지고 코사인 x가 결국은 이분의 루트 이야. 그럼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 거 우리 알고 있지? 뭐? 사분의 파이야. 요, 요 범위에서는 사분의 파이밖에 없다고. 여기로 안 갔다고. 그지? 사분의 파이. 그래서 x는 사분의 파이다. 요 범위에서는 사분의 파이밖에 없다라는 거지. 됐니? <coughs> 그 다음에 뭐 십오 번. 자, 그리면서 한번 쫙 볼게. 음, 그리면서. 음. 자, 뭐 삼십 도, 그지? 뭐 대충. 그 다음에 뭐 뭐, 뭐 요렇게 가나 봐. 음. 그 다음에 뭐 요런 식으로. 일단 대충 표시 먼저 하고 보자. 삼십 도. 이거 딱 수선의 발 내리면, 그지? 얘는 육십 도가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얘가 육십 도래. 알겠니? 육십 도래. 그러면 딱 요렇게 하면 또 얘는 또 삼십 도 되겠지. 삼십 도니까 얘 삼십 도, 얘 삼십 도니까. 얘 육십 도니까 삼십 도, 삼십 도. 그다음 또 얘가 육십 도가 되는 거지. 그지? 음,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지. 근데 적혀 있는 게 보니까 오피원. 자, O고 얘가 피원이야. 얘가 피투고 얘가 피쓰리 뭐 요렇게 있대. 우리는 뭐 급수는 많이 쓸 필요는 없잖아. 그지? 음. 근데 오피원이 얘 길이가 일이래. 난 피원, 피투가 이분의 일이래. 피투, 피쓰리가 사분의 일이래. 알겠지? 음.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놓고 뭐 다른 거는 이제 다 표시되어 있는 거야. 뭐 육십 도, 육십 도 돼 있는데 그러다 보면 요 평행하게 끄면 얘 삼십 도, 얘 삼십 도. 그지? 뭐 그런 식으로 되는 거야. 뭐 더 많이. 자, 피엔에, 피엔의 좌표를 에이엔, 비엔이래. 음, X좌표, Y좌표. 그래 놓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 비엔은, 자, 만약에 <clears throat> 에이엔하고 비엔이 수렴하면 그냥 곱해버리면 돼. 그지? 수렴하면 곱해버리면 돼. 자, 수렴하는 두 수열의 극한의 기본 성질에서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눠도 상관없댔지. 나눗셈은 영일 때만 빼고. 자, 그럼 X좌표 에이엠 쪽부터 보자고. 우리는 딱 두 개만 보면 된댔지. 그치? 에이엔 쪽을 한번 보자고. 일단은 지금 X좌표 보자는 거야. 자, 여기서 요로 갔지. 그지? 근데 요 삼십 도, 얘, 얘는 이분의 일이 되겠고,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지. 직각삼각형 일 대 루트 삼 대 이, 일 대 루트 삼 대 이. 그래서 제일 처음에 어떻게 갔니? 이분의 루트 삼으로 간 거야. 알겠지? 제일 처음에 이분의 루트 삼으로 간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요로 가잖아. 왜냐면 요 X좌표니까 요쪽이잖아. X좌표니까. 그니? 근데 얘가 지금 이분의 일이잖아. 그러면 이것의 루트 삼이잖아. 일 대 루트 삼 대 이. 그지? 아니, 쏘리. 자, 얘 지금 직각이지. 얘가 이지. 일 대 루트 삼 대 이잖아. 아, 그럼 얘가 사분의 일이구나. 쏘리. 그지? 일 대 루트 삼 대 이. 아, 일 대 이. 아, 그렇게 되는구나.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삼이잖아. 여기서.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삼. 그 다음에 이제 한만 더 볼까? 요렇게 되면. 그지? 막 이렇게 되면. 자, 얘도 삼십 도고, 삼십 도, 그지? 얘 사분의 일이야. 그럼 얘는 뭐가 되겠니? 얘, 얘 절반이니까 팔분의 일. 그지? 그럼 얘는 팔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거지. 팔분의 루트 삼. 근데 플러스가 되지. 플러스 팔분의 루트 삼. 이렇게 가는 거지.
알겠니? 이렇게 가는 거라고. 무한히 가는 거지. 그러면 이제 이거 다 더하면 되는 거지. 그럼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지금 이거 구하고 있다. 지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좌표 에이엔을 구하고 있는 거야. x좌표가 어떻게 바뀌느냐? 요렇게 갔다 저렇게 갔다 요렇게 갔다 저렇게 갔다 그러는 거야. 그러면 자, 일 마이너스 공비가 뭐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그지? 첫째 항이 뭐니? 이분의 루트 삼. 그러면 이분의 삼분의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삼분의 루트 삼. 자, 얘는 삼분의 루트 삼이야. 이제 삼분의 루트 삼. 삼분의 루트 삼. 끝났어, 얘는. 삼분의 루트 삼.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비엔 구하자고, 비엔. Y좌표. Y좌표는 제일 처음에 이분의 일이지. 이제 이거 구할 거야. 첫 항 이분의 일이야. 그 다음에 또 얘는 계속 더해지네. 어, 사분의 일이네. 어, 얘 팔분의 일이네. 아, 알았다. 이렇게 얘는 계속 가지? 그지? 어. 지금 y좌표는 계속 더해가는 거고 x좌표는 더했다 뺐다 더했다 뺐다 한 거고. 알겠니? 그럼 얘는 자, 일 마이너스 r 분의 첫째 항 이분의 일. 그지? 일 마이너스 r 분의 첫째 항 일이네? 일. 일이야. 그럼 얘 둘이, 얘 수렴하고 얘 수렴하니까 둘이 곱한 것도 수렴하니까 얘 둘이 곱하면 삼분의 루트 삼이 되겠다. 됐니? 뭐 어려운 거 없지? 어. 자, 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뭐 익힘책이니? 이제 이거 다 끝났나? 어, 익힘책 하도록 할게.